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요기니 려경입니다. 오늘은 하누만 아사나의 바른 정렬 및 천천히 단계별로 접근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볼게요. 바로 연결을 할 거기 때문에 몸이 좀 풀린 상태이거나 그렇지 않다면 나중에 수련을 하실 때 이 방법을 참고하여서 적용하며 함께 움직여 보실게요. 먼저는 기어가는 자세를 지났다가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는 뒤로 뻗어서 로우 런지 하체 모양에서 자, 오른다리를 우측으로 기울여 오른손으로 무릎 안쪽을 덮어 쭉 밀어보세요. 이때 왼 어깨 아래 손목, 어깨를 약간 으쓱하듯 왼쪽 손바닥과 왼쪽 골반 허벅다리의 무게중심을 이동하고 시선은 뻗은 뒷다리를 바라보고 오른쪽 힙이 오픈되는 느낌과 왼쪽 허벅다리 사이드, 허리 근육 옆구리까지 바닥으로 길어지는 느낌을 바라보세요. 오른 무릎 안쪽 덮은 팔도, 오른팔도 쭉 펼 수 있으면 쭉 펴보시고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오시고 눕혀놨던 오른 무릎을 잘 세워서 다시 로우 런지 다리 모양으로 왔다가 그대로 오른 무릎을 깊게 구부려 상체를 세워 손끝을 어깨 뒤 바닥에 닿아도 되고 안 닿아도 돼요. 아슈와 산찰라 아사나인데요. 자, 오른손 오른 허벅다리 덮으시고 왼손은 손바닥으로 왼쪽 허리 뒤 요부 근육을 덮어서 뒤로 빠지는 왼쪽 힙과 허리 근육 골반을 앞을 향해 계속 밀어주세요. 즉 아슈와 산찰라사나에서 왼쪽 다리 뒤로 뻗은 다리의 장요근을 더 깊게 신전하여 바닥으로 왼 허벅다리 앞벅지가 더 가까워지도록, 이때 강조되는 파다반다라고 하는 정렬은 오른발바닥으로 바닥, 즉 구부린 앞다리로 바닥을 꾹 누르시고 뒤로 당겨내듯 뻗은 뒷다리로는 발등을 바닥 꾹 누르고 앞으로 당겨오듯 앞뒤로 두 다리가 열려 있지만 서로 중앙으로 모아내는 느낌으로 머물고 뒤로 빠지는 골반을 앞으로 당겨와 허리 근육이 틀어지지 않도록 골반, 힙이 앞뒤로 살짝 확장되는 느낌으로 머물러 보세요. 그리고 오른다리를 능력껏 구부려 무릎이 엄지발끝보다 나아가도록 오른쪽 엉덩이뼈 좌골과 오른 뒤꿈치 아킬레스가 가까워지도록 가슴, 어깨, 쇄골도 나란히 수평 함께 챙기면서 이렇게 아슈와산찰라에서 서서히 깊어지고 파다반다와 골반 수평의 정렬을 연결하면서 이제 가능하시면 다시 양손 어깨 아래 바닥을 한번 짚어보시고 안 닿으면 양손 방금과 같은 위치 혹은 오른쪽 힙 뒤에서 깍지를 껴 팔을 쭉 펴도 좋아요. 블럭이 있으면 양쪽에 블럭을 대고 짚으셔도 좋고 한 번 더 왼다리 발등 바닥 꾹 눌러 앞으로 당겨오듯 골반 어깨 가슴 수평 챙겼다가 천천히 고개를 뒤로 넘겨 잠시 우르두바 무카하여 가슴도 한번 열어주시고 목 넘김이 불편하면 정면 보아도 괜찮아요. 여기서의 핵심은 어, 깊은 후굴을 만드는 느낌보다는 뻗은 다리는 뻗지 않으려는 약간의 저항하는 힘과 앞다리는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누르는 파다반다를 쓰며 골반의 수평을 어느 정도 챙긴다 상상을 해보세요. 깊게 한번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숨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마지막 오른쪽 힙 골반을 더 바닥으로 꾹 낮추었다가 좋아요. 마시는 숨에 턱끝 당기고 얼굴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양손 앞쪽 바닥으로 이동하여 자, 세 번째 단계는 천천히 오른다리를 뒤로 쭉 빼내어 아르다 하누만인데요. 전굴 앞으로 상체를 숙여볼 거고 손은 어깨 아래 바닥. 이때 오른발을 flex하여 발끝을 지면에서 수직으로 잘 세워보시고 중요한 건 그냥 편안하게 머무는 단계가 아니고요. 앞으로 뻗은 오른다리 햄스트링의 자극을 스스로 만들어 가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 엉덩이 뼈를 약 사십오 도 대각선 위로 계속해서 끌어올리며 무릎 요금 햄스트링을 힘들지만 계속 펴내시고 발바닥이 최대한 눕혀지지 않도록 최소한 지면에서 사십오 도에서 더 가능한 수련자는 수직까지 세우며 머무르는 것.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이제 천천히 하누만 접근을 해볼 건데요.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내쉬며 우디아나 반다 배꼽을 척추로 약간 홀쭉이 당겼다가 오른다리 왼다리 앞뒤로 뻗을 때 뒷다리에 조금 더 정렬을 의식해 보세요. 즉 새끼발등이 뒤집어져서 앞벅지가 옆을 보는 것이 아닌 완전히 바닥을 향하도록 하시고 허리 근육이 틀어지지 않도록 뒷다리, 앞다리에 열어지는 각도, 열리는 각도를 최소화하면서 이제 뒷다리는 앞벅지가 바닥에 가까워지고 앞다리는 뒷벅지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하며 필요시 담요나 블럭을 회음부 아래나 오른쪽 힙 아래에 깔고 앉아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한 번에 가려고 하면 부상을 입을 수 있거든요. 이제 두 발 파다반다에 정렬해 볼게요. 오른다리 앞으로 쭉 뻗어 포인하시고 뒷다리도 물론 포인된 상태지만 더욱더 엄지발등, 새끼발등으로 바닥을 꾹 누르며 저항하는 힘을 쓰시고 앞다리는 새끼발보다 엄지발날을 더 볼록하게 밀어내는 이너 파다반다 의식하시고 여유가 되면 오른팔을 뒤로 뻗어 자꾸만 뒤로 빠지는 왼쪽 허리 근육을 조금 더 앞으로 비틀어서 오른 어깨, 가슴, 허리 근육 수평을 향해 손으로 뒷다리를 크로스 교차하는 움직임까지 한번 더 해보시고요. 마지막 허벅지 힘쓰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히 앞으로 뻗은 다리 요렇게 오른 허벅다리 대퇴사두근 앞벅지를 수축하여 끌어올려 부상을 입지 않도록 근육의 힘으로 스트레칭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고요. 반대쪽 동일하게 가볼게요. 일 단계 힙 오픈하는 단계. 이제 오른 어깨 으쓱하고 팔을 쭉 펴고 왼손 왼다리 안쪽을 덮어 왼쪽 힙 오픈. 오른쪽 허벅다리 골반의 무게중심 이동하여 오른쪽 측면을 길게 확장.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왼발 뿌리 로우 런지 행법에서 아시와 산찰라 왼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이 엄지발끝보다 조금 앞으로 나아가도록. 그렇죠. 손끝 세우면서 상체를 세울 건데요. 이때 양손이 바닥에 닿지 않아도 돼요. 뻗은 오른다리 새끼발등 뒤집어지지 않도록 한번 확인하였다가 왼손은 왼 허벅다리 위를 덮으시고 오른손은 오른쪽 허리 뒤 요부 근육을 사이드로 덮어 전방으로 내회전하듯 가져오는 움직임. 그렇죠. 여유되면 왼팔도 쭉 펴시고 하여서 자꾸 뒤로 빠지는 오른쪽 허리 근육을 골반 앞벅지를 전방으로 가져와 허리 근육 수평을 챙겨보시고 오른쪽 장요근을 깊게 스트레칭, 상체 각도도 천천히 뒤로 십오 도, 삼십 도 눕듯이 이어가며 머물수록 골반 바닥을 향해 묵직해지고 왼쪽 엉덩이뼈 좌골과 왼뒤꿈치 아킬레스의 빈틈이 서서히 가까워지고요. 오른 앞벅지가 거의 지면 가까이 닿으면 너무 좋고, 저도 오른쪽 장요근이 조금 더 타이트해서 오른 허벅다리가 조금 더 열어내기가 힘들어요. 왼다리 앞으로 구부렸을 때. 하여서 계속해서 뒤로 빠지는 오른쪽 골반 허리 근육을 잘 낮추었다가, 자, 이제 양손 어깨 아래 바닥을 짚을 수 있으면 시도하시고, 힘들면 손 그전 단계 혹은 왼엉덩이 뒤에서 반대깍지를 끼며 아시와 산찰락 골반 한 번 더 바닥으로 고개를 뒤로 넘겨 유지할 건데 발바닥 정렬 파다반다 의식해보세요. 앞으로 구부린 왼발바닥 바닥을 꾹 누르며 약간 뒤로 당기듯 하시고, 뒤로 뻗은 오른 발등 바닥 꾹 누르며 앞으로 당겨오듯 하시고, 즉 앞뒤로 뻗었지만 중앙으로 척추 방향, 회음 방향으로 다리 힘을 가져와 에너지를 응집하듯 바른 정렬로 머물러 봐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숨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마지막 한 번 더 골반 낮추어요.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마시는 숨에 얼굴 up 정면 바라보고 내쉬며 양손 앞쪽 바닥 짚고 이제 엉덩이를 뒤로 쑥 빼내고 왼무릎을 쭉 펴서 천천히 아르다 하누만아사나. 양손은 어깨 아래로 이동하시고 왼발을 flex하여서, 자, 이때 중요한 건 왼쪽 엉덩이 뼈를 사십오 도 힙을 대각선 위로 뽑아내듯 하시고 왼발바닥 지면에서 수직 최소한 사십오 도 가까이 flex하여 왼쪽 다리 후면 햄스트링을 잘 펴내는 연습. 여기서 정성스럽게 하셔야 하누만을 조금이라도 수월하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내쉬고. 좋아요. 마시는 숨에 이제 얼굴 정면 바라보시고 내쉬며 배꼽 복부를 척추로 조금 당겨 우디아나 반다 머물면서 가보세요. 앞다리 앞으로 뒷다리는 뒤로 갈 때 뒷다리 정렬이 조금 더 의식하여 오른다리 뒤로 뻗은 다리가 많이 뒤집어 열리지 않도록 특히 새끼발등 최대한 바닥에 가까이 유지를 하며 오른쪽 앞벅지를 바닥을 향해 천천히 서서히 앞으로 뻗은 왼다리 뒷벅지도 바닥을 향해 닿을 수 있도록 하여 조금 바른 정렬이 잘 맞추어졌을 때는 우리 회음 쪽에 치골뼈가 바닥에 딱 닿거든요. 그 기반으로 그 위에 척추가 바르게 세워지고요. 꼬리뼈 위에 정수리. 그래서 지면에서 척추가 꼿꼿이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호흡으로 머물며 의식하시고 파다반다 왼 엄지발볼 앞으로 볼록하게 뒷다리 파다반다 발등 꾹, 왼 앞벅지를 수축하여 쭉 끌어올리는 허벅지 힘도 놓지 마시고. 좋아요. 제일 중요한 건 순수하게 머물면 너무 좋고 필요시 화면과 같이 이제 왼팔을 뒤로 뻗어 자꾸만 뒤로 빠지는 오른쪽 허리 근육을 전방으로 좀 밀어넣기 위해서 임시 방편으로 양손의 도움을 받아 양손 크로스 교차하여 뒷다리를 감싸 허리 근육, 가슴 근육, 쇄골, 어깨, 가슴을 수평으로 맞출 수 있도록 방편을 써서 머물러 보는 것도 시도. 필요하면 도구도 써서 다치지 않도록 천천히 해서 우리가 타고난 신체 조건과 생활의 습관이 다르기에 속도도 다 달라요. 완성되는 속도도 다르고 해서 부상 입지 않도록 바른 정렬을 잘 기억하여 수련할 때 적용하여서 함께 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